안녕하세요. 취미를 즐기는 포토그래퍼 치코입니다. 자, 이번 시간 보여드릴 제품, 리뷰를 해볼 제품은요, 타미야 신상품입니다. 무슨 신상품이냐? RC 제품. 저희 아라네 미니카가 알게 모르게, 아무도 모르게, 저희 아라도 모르게 시즌투로, 시즌투로 넘어갔습니다. 뭐 그렇게 대단한 거는 아니라서 구독 천, 천, 음. 자, 천도 돌파했겠다 혼자서 준비를 해봤었고요. 유튜브 외관적인 디자인 면에서도 살짝 바꿔줬었고요. 아라네 알씨라는 재생 목록 카테고리도 따로 하나 나누어 놨습니다. 저희 아라네 미니카에서도 가끔 RC 리뷰를 전문적인 뭐 그런 거는 아니지만 그냥 아라 아빠가 저희 아라네에서 즐기는 그런 영상들로 해서 알씨를 하고 있었는데, 아마 이번 시즌 투부터는 아예 대놓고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자, 그런데 타미야에서 나오는 RC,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래도 RC 제품에서 나름 고가의 브랜드 신상품이 나올 때마다 미니카처럼 리뷰를 하기에는 무리가 있다는 생각도 들고요. 저희 와이프께서 노여워하십니다. 아라네 미니카의 존속에 위협이 되기 때문에. 자, 그런 저에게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수원 타미야, 타미야 수원점 수타, 수타에서 이번 타미야 RC 제품을 협찬, 음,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수원 타미야 덕분에 처음으로 신상 알씨카를 만져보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이번 리뷰, 요 RC 리뷰 같은 경우에는 한 편으로 끝내기에는 많이 아쉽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총 삼 부작, 삼 부작, 삼 부작으로 나누어서 촬영을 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 이번 시간에는 알씨카의 그 샤시를 만드는 영상을 촬영할 예정이고요. 두 번째 영상에서는 RC 바디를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세 번째 시간에는 다 완성된 알씨를 굴려볼 예정입니다. 이렇게 해서 샤시편, 바디편, 주행편으로 총 삼 부작으로 지금 만들 예정이고요. 알씨라는 제품이 미니카처럼 뚝딱 한 번에 만들 수 있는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협찬을 받아서 리뷰를 하게 됐는데 정성스러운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 말이 길어졌습니다. 이번 시간 보여드릴 타미야에서 나온 신상 알씨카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부피가 크다 보니까 십분의 일 RC 포드 브롱코 이공이일 씨씨 공이 샤시의 포드 브롱코. 자, 묵직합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브랜드 포드사, 포드사에서 나왔었던 대표적인 에스유브이 브롱코 이천이십일 년형을 모델로 한 알씨화한 그런 제품이고요. 이거 실제로 있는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딱 봐도 오프로드죠. On-road처럼 평평한 도로 아니면은 주차장 잘 닦여져 있는 트랙에서 달리는 그런 차가 아니라 흙밭, 자갈밭, 잔디밭 또는 산, 산을 타기엔 조금 무리가 있겠다 싶은 생각도 듭니다. 파워풀한 주행에 걸맞는 그런 알씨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자동차에 대해서는 그렇게 잘 알지 못해서 음, 뭐 디자인 면이라던가 이런 면에서는 제가 할 수 있는 말이 없을 것 같습니다. 스케일은 십 대 일이기 때문에 사이즈는 나름 큰 차고요. 한국 타미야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은 여기에 대한 정보들이 쭉 나오는데, RC 제품 같은 경우에는 부품 수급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갖고 놀다 보면은 부품이 파손이 일어나고요. 파손된 부품에 대한 수급이 가장 중요한데, 제가 예전에 리뷰를 했었던 타사 브랜드의 알씨카들을 보면은 부품 수급이 가능한 그런 제품만 골라서 구매를 했었습니다. 파손 대비인 거죠. 그런 면에서 타미야 RC 같은 경우에는 안심할 수가 있죠. 하지만 조금 비싸다는. 타미야 RC 같은 경우에는 크게 두 종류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완성형으로 나온 알씨들이 있고요. 요것처럼 조립 키트로 나온 모델들이 있습니다. 완성형에 대비해 조립 키트들은 당연히 가격이 저렴하죠. 얘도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사이면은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만 보면은 싼 거 아니냐, 요것만 가지고서는 주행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얘가 별도로 구매를 하셔야 되는 목록입니다. 조종기, 송수신기 세트 요게 필요하고요. 그리고 서보, 변속기, 배터리, 충전기, 요것들을 포함해서 요거를 구매하게 되면은 이제 아마 한 오십만 원. 수원 타미야에서 이번에 이 녀석 협찬을 해주시면서 송수신기 세트까지 전부 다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그럼 바로 이 녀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거 만드는 것만 해도 영상이 상당히 길어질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촬영 부스가 조금 비좁습니다. 좀 답답한 느낌도 드는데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안 열려.
짜잔. 자, 요게 이제 한국 타미야 정식 수입품이라는 스티커. 에이에스를 받고 수리를 받고 싶으면 이 스티커를 꼭 부착을 해놔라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바디 외관을 꾸미기 위한 parts. 얘도 바디. 자, 그리고 와, 크네요. 자, 폴리카보네이트 바디가 들어있습니다. 포드 브롱코를 모티브로 만들어진 바디입니다. 하나하나 다 도색을 해줘야 된다는 어, 타이어가 들어있고요. 엘이디 parts가 들어있고요. 자, 얘는 이제 샤시, 씨씨 공이 샤시 parts입니다. 얘도 샤시에 들어가는 parts. 음, 얘는 쇼크네요. 쇼크 부품이고, 어, 부품들이 좀 많네요, 역시나. 자, 뭔가 있어 보이는 A parts, 바디에 들어가는 헤드라이트, 백라이트, 자, 크롬 도금되어 있는 parts가 들어있습니다. 모터랑 나사, 그리고 메탈로 되어 있는 부품들, 기타 여기 들어가는, 음, 중요한 parts들이 들어있습니다. 이번에 끝낼 수 있을까? 자, 샤시 뼈대 메인 프레임, 프레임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얘도 쇼크에 들어가는 parts. 설명서는 일어랑 영어로 되어 있는데 그림만 보고 맞추면 되기 때문에 그닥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티커. 스티커도 큼직큼직하네요. 아, 요것도 들어있네요. 수신기에다가 연결하는 안테나인데 필요에 따라서 사용을 하시던지 안 하시던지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샤시만 만들 거기 때문에 이제 필요한 부품들만 따로 모아놨고요.
나사랑 이런 거는 따로 이렇게 박스에다가 담아두시는 게 가장 좋고요. 자, 이런 기어들이 메탈로 되어 있다 보니까 내구성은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모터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좀 깡통 모터라고 기본으로 들어있는 모터를 그냥 사용하셔도 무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얘는 이제 모터발로 해가지고 냅다 속도감을 즐기기 위한 on-road 알씨카가 아니기 때문에 기본 모터로도 충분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알씨카 같은 경우에는 굴리는 재미가 가장 크죠. 완성형을 그냥 구매하셔서 굴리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이 조립 키트는 조립 키트만의 재미가 있습니다. 내가 만든 알씨카가 굴러가는 재미, 그리고 만들면서 이 원리를 파악하는 재미, 본인이 직접 만들다 보니까 나중에 뭐 어느 부분이 고장이 났다, 교환해야 된다, 어디에 무슨 부품이 들어갔는지 대략적으로 이제 손과 내 몸과 마음이 머리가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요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립 키트를 처음 이제 접하실 때 어, 너무 부품이 많아서 좀 어렵다, 겁부터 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설명서에 있는 이 순서대로, 이 설명서대로 만드시면 알씨카가 완성형으로 눈앞에 딱 나와 있는 거죠. 타미야 알씨카 요거 같은 경우에는 만들 때 상당히 좋은 점, 나사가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고 파츠들이 많은데 얘네들을 어떻게 해야 되나? 해당 파츠 조립을 할 때 부품들이 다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 여기에 사용되는 부품들을 대보시면 됩니다. 실제 크기를 이렇게 다 표시를 해놨기 때문에 여기에 대보시고 사용을 하시면 쉽습니다. 전혀 어려울 거 없어요. 설명서에 나와 있는 생긴 걸 봤을 때 딱 얘네요. 망설임 없이 꺼내고요. 나사도 그냥 한 대 다 뜯어 놔야 될 것 같아요. 나사랑 기어 부품들, 기타 부품들 다 이렇게 나눠 놨고요. 설명서에 나온 그림만 보고서 파츠들을 찾아주세요. 구리스가 들어있습니다. 타미야 구리스가 들어있는데 바르라고 표시된 부분들은 아끼지 않고 듬뿍듬뿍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자, 손톱 좀 깎고 오겠습니다. 음, 깔끔해졌어요. 자, 손으로 구리스를 짜서 쓰려니까 좀 귀찮아서 비닐 뜯었던 거 이렇게 해놓고 붓 아무거나 이렇게 기어박스, 얘는 다른 파츠랑 재질이 틀린 것 같습니다. 카본 섬유처럼 생겼는데, 자, 나사 크기별로 이렇게 다 사이즈가 나와 있습니다. 지금 필요한 나사가 엠에이 원. 지금 보시면 얼핏 대봤을 때 어, 이 나사인가? 자, 요 녀석이랑 요 녀석이랑 나사선이 틀리죠. 하지만 이미지에서는 나사선이 큼직큼직큼직큼직합니다. 얘는 아닌 거죠. 이렇게 나사선만 신경 써서, 자, 구리스를 듬뿍듬뿍. 자, 꼭 실제 자동차에 들어가는 부품인 것 같습니다. 오, 자, 드디어 모터. 자, 메탈 피니언 기어. 여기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피니언 기어가 바짝 들어가는 게 아니라 공간이 살짝 딱 이 정도. 육각 런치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걸 사용을 하겠습니다. 모터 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평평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 보시면 나사 생긴 것도 조금 틀리죠? 약간 각지게 생겼습니다. 찾기 쉽게 아예 은색으로 이렇게 조금 더 두꺼운 육각 런치가 있습니다. 자, 살짝만 일단 고정하고요. 자, 너무 피니언 기어랑 이쪽 기어랑 꽉 물리게 있는 힘껏 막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걸 조절하라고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렇다 너무 살짝 되면은 충격을 받았을 때 기어가 갈리기 때문에 적당히 적당한 압력이 들어가게끔 모터 부분은 나사를 최대한 꽉 점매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계속 진동이 누적되고 하면 나사가 헐거워질 수 있기 때문에 구리스 잘 발라주시고 뚜껑을 닫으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모터 기어박스 완성됐습니다. 다시 메인 프레임 요 녀석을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그림만 보고 요 나사 같은 경우에는 꼭 사이즈를 잘 보셔야 됩니다. 요 총 네 개의 나사가 사이즈가 틀립니다. 자, 얘랑 얘랑 한 세트, 얘랑 얘랑 한 세트. 여기서 사이즈를 대보시고 들어가는 해당되는 자리를 잘 찾아주셔서 조립을 하시면 됩니다. 서보 거치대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타입으로 지금 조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둘 중에 하나로 선택해서 하시는 건데, 자, 저는 가장 기본적인, 기본적인 세팅으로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보 거치대 조립했고요. 자, 이제 요거를 프레임에다가 끼워줍니다. 자, 스프링 와셔를 넣은 가장 긴 나사 엠비 포. 자, 여기까지 더 완성이 됐고요. 뭐 나사가 없어. 어, 집중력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나사가 보이질 않아요. 설명서에 나온 그대로 순서대로 그림만 보면서 만드는 중입니다. 전혀 어려울 거 없다는 거. 자, 드디어 자, 이 기어박스를 올리는 당, 올려야, 아, 아. <laughs> 자, 이렇게 엔진, 모터까지 올렸습니다. 자, 음, 죄송합니다. 한숨 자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졸려요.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탈로 된 클로스 조인트가 총 네 개. 자, 이렇게 꽂아주시고요. 요 홈, 요 홈에 자, 구멍이 맞게끔 이렇게 생긴 놈이 있습니다. 반대편도 홈에 맞춰서 끼우고, 마지막으로 나사가 열 개. 샤시의 메인 프레임은 잠시 다른 곳에 두고요. 제가 미니카에서 가끔 쓰는 방법. 자, 벤츠에 넣고 구리스를 조금 넣고, 자, front 부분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돼가고 있습니다. Front 부분 만드는 거랑 rear랑 비슷합니다. Front 부분은 바퀴 조향, 조향이 되기 때문에 살짝 더 구조가 나뉘어져 있고, rear는 조향을 하지 않기 때문에 단순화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rear도 완성됐습니다. Front부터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다음 rear. 자, 이렇게 조립이 됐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차 형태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드디어 이제 쇼크를 만들 때가 됐습니다. 지금 이 안에 들어있는 거는 오일 쇼크. 보통은 일반 스프링 쇼크를 넣어주고 필요에 따라서 옵션으로 오일 쇼크를 구매해서 장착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번 구성품에는 오일 쇼크가 기본으로 들어있습니다. 일반적인 오일 쇼크와 스프링 쇼크의 차이, 스프링 쇼크 같은 경우에는 스프링의 탄성, 스프링 자체의 탄성만으로 작동을 하는 원리이고, 오일 쇼크는 스프링을 더불어 오일의 점도를 이용한 가동이 가능합니다. 좀 더 스프링 쇼크는 좀 통통통 튄다는 느낌이 나는데, 오일 쇼크 같은 경우에는 smooth하게 부드럽게 가동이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게 이제 들어있는 오일, 댐퍼 오일. 자, 그리고 쫙 당겨준 상태에서 오일을 이렇게 쭉 넣어주시고요. 고무 팬킹을 올려주시면 자, 옆으로 쓱 셉니다. 잘 닦아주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눕히지 마세요. 이렇게 세워서 닫아주시고 됐습니다. 똑같은 작업을 세 번 더 스프링, 스프링들 꽂고, 이 부품도 두께별로 여러 개가 있습니다. 알씨카 샤시의 지상고를 조금 더 올리고 싶다. 여기에 이 parts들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예를 하나 들자면, 저는 알씨카에 카메라를 달아서 촬영을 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무게가 나가게 됩니다. 무게가 나가면 나갈수록 이 쇼크는 힘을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알씨카의 지상고는 내려가게 되고, 이런 경우에 이 부품들을 이용해서 지상고를 올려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럼 바닥에 끌렸었던 샤시가 살짝은 뜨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쇼크를, 이 댐퍼를, 이 녀석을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쇼크도 가동이 잘 되고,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 일단 기본 뼈대는 다 완성이 됐습니다. 하나 제품, 얘는 이제 타미야에서 정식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이거는 이제 서보 통수신기, 그러니까 기타 옵션 제품들이 다 세트로, 한 가지 세트로 들어있는 음, 세트 상품입니다. 자, 조종기, 자, 변속기, 변속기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서보, 수신기. 자, 하나하나 별도로 구매를 하기가 애매하다, 어렵다 하시는 저 같은 분들은 이렇게 세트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 타미야에 있으니까 어, 이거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서보라던가 제대로 작동을 하는지 테스트를 해보는 게 좋습니다. 어, 매장이나 이런 데 있으면은 RC 수리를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초기 불량 관련으로 해서 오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십니다. 서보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마이너스 요거 확인하시고, 빨간색이 플러스겠죠. 검은색이 마이너스. 에스티 요 부분에 자, 서보 연결됐습니다. 자, 그 다음 ESC 변속기도 플러스 마이너스 확인하시고 그 위에 TH 그 위에다가 연결을 해주세요. 연결이 다 됐습니다. 모터 연결해놨고요. 배터리 연결 다 해놨습니다. 스위치 on.
서보가 움직이죠? 일단 그러면 서보가 연결이 잘 됐다는 겁니다. 조종기 스위치 on. 자, 조종기에 세팅되어 있는 기본값, 기본값으로 서보가 지금 위치를 잡은 거고요. 이렇게 가동이 됐다는 거는 연결이 됐다는 겁니다. 과연 모터는? 다행히 불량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설명서에 나온 대로 이제 서보를 세팅을 해야 되는데 우선 기본 달려있는 거는 제거를 해줍니다. 서보를 작업을 할 때는 배터리 연결하고 스위치 on. 자, 위치 잡았죠? 조종기 켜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기본 세팅이 되어 있는 설정 값으로 서보도 지금 위치를 잡은 거고요. 한마디로 지금 이게 기본 상태인 거죠. 이 기본 상태에서 이 작업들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요게 이제 서보 부품이고요. 얘가 지금 이렇게 정 위치 안 틀어지게. 근데 지금 원래대로라면은 한 딱 이렇게 되는 게 좋은데 살짝 틀어졌는데 상관없습니다. 그건 조종기로, 조종기로 세팅을 바꾸면 되고요. 조절을 하면 되니까. 전원이 켜져 있고 조종기랑 싱크가 됐을 때에는 서보가 아무리 힘으로 뭘 이렇게 하려고 해도 얘가 저항을 합니다. 근데 만약에 스위치가 꺼졌다? 조종기에 스위치가 꺼진 상태입니다. 그러다가 조종기 스위치 켜진다? 자, 조종기 세팅 값으로 지금 돌아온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서보 기본적인 세팅 다 됐고요. 프론트 이 앞쪽, 서보는 이 앞쪽에 들어갑니다. 자, 됐죠? 이제 얘 서보가 이거를 좌우 조향 이렇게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조향을 해주는 거고요. 변속기 이에스씨랑 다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에스씨 요거를 구매를 하실 때 저는 지금 타미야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세트 제품으로 지금 사용을 하는데 이에스씨 구매를 하실 때 꼭 한 가지 확인하셔야 될 점, 뭐 이게 얼마나 요, 어떤 성능을 가졌냐 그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사용하는 배터리 요 잭, 잭 모양과 호환이 되는지 요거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어 근데 잭이 안 맞아. 그러면 잭 어댑터를 뭐 따로 구매를 또 하셔야 되고 또 지출이 생기다 보니까 요거 이제 배터리 잭이 맞는지 요거 확인을 하시고요. 배터리 잭은 여러 개가 있죠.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거 뭐 이거만 보여드려도 요렇게 잭이 다릅니다. 자, 얘는 이제 여기다 이렇게 달아주면 되는데 얘네들은 거진 다 양면 테이프로 고정이 됩니다. 자, 수신기. 자, 얘도 양면 테이프인데 어, 이거 안테나구나. 자, 여기는 이제 안테나가 들어갈 자리인데 안테나 들어갈 자리에 빼주시고 이렇게 모터 연결. 어, 생각보다 선은 깔끔해요. 한 이 정도 뭐 이렇게 묶어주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선 정리는 추후에. 자, 여기서 요 라인, 여기 요 라인에다가 본딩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속도가 빠르면 타이어가 휠에서 탈착이 된다든지 아니면 얘가 따로 이렇게 휠 따로 타이어 따로 이렇게 놓을 수가 있는데 얘는 뭐 속도를 미친듯이 뽑아내는 그런 류의 알씨카가 아니라서 저는 그냥 잘 끼워졌는지 확인하시고, 자, 플라스틱 베어링 끼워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씨씨 공이 샤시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럼 슬슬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작동도 아무런 문제 없이. 자, 오, 모터는 기본이 가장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잔디밭이니 흙밭이니 그런 데서 굴려도 문제가 없을 것 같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저는 지금 일단 박스 상태 그대로 만들어 봤습니다. 하지만 추가적인 옵션 부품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사용했었던 박스 안에 들어있던 플라스틱 베어링, 볼 베어링으로 따로 옵션 파츠가 판매 중에 있고요. 그거를 장착을 하면은 주행에 조금 더 득이 되는, 지난번에 만들었던 런치박스, 미니, 그리고 코미컨, 핫샷 전부 다 옵션으로 판매하는 볼 베어링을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우선 저는 이 녀석을 협찬을 받았고 박스 상태 그대로 설명서를 봐가면서 이렇게 만드는 그런 시간을 가져봤고요. 추가적인 옵션 없이도 충분히 즐기는 데에는 문제는 없습니다. 자, 이제 다음 시간에는 여 위에 올라갈 폴리카보네이트로 되어 있는 브롱코 바디, 그걸 이제 만드는 영상을 준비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삼 편에서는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굴려보고 싶다는 생각이 강하게 듭니다. 수원 타미야에서 협찬을 해주신, 지원을 해주신 이번 신상 RC 다시 한번 너무나 감사드리고 손맛 제대로 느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재미있는 취미 라이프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또 뵐게요.